국민 주권 시대에 맞는 당원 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신명을 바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당대표를 꿈꾸었습니다. 삼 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꿈을 미루고 이재명은 당대표로, 정청래는 최고위원으로서 무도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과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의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죽이기에 맞서 맨 앞에서 싸웠고 십이삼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맞서 국민과 함께 최선봉에서 싸웠습니다. 국민들 덕분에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꿈은 실현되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정청래가 당대표에 도전합니다. 정권은 교체되었고 이재명 민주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대적 과제는 조속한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의 성공입니다. 예전에도 그랬듯이 정청래가 당대표가 되어 그 임무를 완성하겠습니다.